모의고사 고등학교 일 학년 육모 삼십이 번입니다. 삼십이 번 바로 가- 아까 삼십이 번이 좀 어렵다 간 친구도 있었거든요. 바로 가볼게요. 한 명씩 해서 시킬까? There is 얘들아, 뭐가 있단다. 뭐가 있지? 많은 과학적 증거. 얘들아, 그러면 지금부터 나올 내용들은 맞다, 틀렸다? 맞다. 과학적 증거가 많으니까. 자, 어떤 걸 보여주는 과학적인 증거냐면 나 물어봐야지. 이거 왜 ing야? 뒤에 뭐 있으니까? 그렇지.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있기 때문에 ing가 되는 거다. 능동. 뭘 보여주는 증거가 있다? 집중되어지는, 여러분들 지금 하고 있는 거. 그런 어떤 attention이 lead to 플러스겠어, 마이너스겠어? 얘들아, 집중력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조건 플러스야. 집중력이 있으면 무조건 플러스예요. 그 집중되어진 것이 이어진다. 뭐로 이어지냐면 뭐로? 뇌의 재구조화. 요런 거는 외워야 되겠네. 그러면 뇌 재구조화는 쌤은 좋을 것 같은데. 뭐였으니까 내가 집중해가지고 뇌 재구조 뭐 이런 거 아니겠나? 예를 들자면 뭐 아닐 수도 있다. 쌤이 이게 뒤에 걸 안 봐서 잘 모르겠지만 어 내가 어떤 글을 읽었어. 지금 방금 첫 문장 읽었지? 쌤이 읽고 나서 독해 잘하는 친구들 뭐 할 수 있어야 된다 카드노? 나만의 언어로 요약. 요게 머릿속에 홀딩이 돼야 되거든. 다시 지금 첫 문장이 어떤 내용이라고? 해보자. 첫 문장 내용 뭐다? 뭐는? 뭐는? 그렇지. 쉽게 말하면 집중을 하면 뭐 한다? 뇌에 그렇지. 재구조화가 어, 일어난다. 뭐 또는 재구조화로 이어진다. 이카든지 lead to로 외우기 위해서. 집중은 lead to 한다. 어? 뇌 재구조화를 이카든지. 지금 이 대답 안 나오신 분들은 머릿속에 홀딩 뭐 했대? 그럼 독해 점수 안 나온다. 어렵다 했다. 영어 일 퍼센트밖에 안 나왔대. 이번에 고삼 거. 자, 간디. 누구에게 있어서? 아까도 인간하고 인간 아닌 동물 카더니 또 동물에게 있어서 뭘 보상받은? 우리 숑숑이네. 숑숑이 뭘 보상받았어? 알아차린 거. 뭘 알아차린? 아, 미안 미안해. 이거는 이건 아니고 for이 뭐라서? 라서 명사. 뭘 알아차렸지? 차렸지? 소리를 알아차린 것에 대한. 앉아. 근데 앉았어. 그럼 쌤이 까까를 준단 말이야. 그러한 보상을 받은 동물에게 있어서 어떤 소리야 이번에는? 사냥하기 위해서 또는 사냥 당하는 걸 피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소리를 알아차렸을 때 좋지 당연히. 안 그러면 뭐하노? 내가 잡아먹히거나 또는 사냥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좋은 거잖아. 맞지? 그자? 그런 건데 예를 들자면 말이야. 우리는 뭐 한다? 발견한다, 찾게 된다, 알게 된다, 모르겠다. 오형식인지를 몰라서 훨씬 더 훨씬 더 큰 청각적 센터들을 발견하게 된다. 어디 안에서? 뇌 안에서. 이거는 발견하다다. 뭐라서?
옳지요. 이뻐라. 삼형식이죠. 훨씬 더 큰 청각적 센터를 가지게 된다. 센터는 중심. 뭐 중추죠. 근데 뭐 중추란 말 너무 평소 안 쓰잖아. 그냥 센터 하면 돼. 우리 뇌 안에, 아니 뭐래. 동물의 뇌 안에 뭐가 생긴다고? 청각적 센터를 발견하게 된다고. 근데 어떤 청각적 센터? 훨씬 더 큰. 그럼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나도 역시나 역시나 뇌 재구조화는 플러스인 것 같아. 자, 또 가자. 어떤 동물에게 있어서 이번에 또 보상을 받았어. 예리한 어떤 거? 시력을 가진 것에 대해서 보상을 받은 동물에게 있어서는 또 주어는 시각적 area는 어떻다? 훨씬 더 커진다. 당연하지. 아까는 뭐였지? 잘했어. 진짜 잘했어. 앞에서는 청각적인 이야기, 뒤에서는 시각적인 이야기. 어쨌거나 뭐였을 때? 소리를 알아차렸을 때도 뭐하고? 소리적인 중추가 더 커지고, 시각적인 걸로서 어, 또 시각적인 어떤 뭔가를 발견했을 때는 뭐한다? 시각적인 중추가 커진다. 똑같은 내용인 거야. 넘어간다. 그러면 뇌의 뭐는 스캔. 누구의? 어? 방금까지 뭐였는데? 나 끊어야지 또. 그렇지. 동물이었어. 동물은 이렇고요. 인간도 그런가 한번 다 살펴봅시다. 동물 먼저 얘기했대. 그럼 이거 갑자기 또 이것도 글 순서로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면서 쌤처럼 자꾸 내용을 이해했으면 끊어낼 수 있어야 돼. 어? 앞에서는 주제 얘기했다. 얘들아, 첫 문장이 주제대. 뭐였는데 첫 문장이? 뭐했더니? 집중했더니. 처음에 어디에 집중했더라? 동물이? 청각의 동물이. 동물이 갈로 해놓을게. 청각에 뭐 했더니? 집중해서 알아차렸더니 청각적인 중추가 커지고, 그 다음에는 또 동물이, 똑같은 동물이 시각적인 것에 또 집중을 했더니 시각적인 부분이 커지고, 그럼 뇌구조화가 다시 이루어지는 거야. 아, 그쪽으로 발달을 하겠지. 그럼 이제 예를 들면 인간 가자, 인간. 자, 바, 그것도 심지어 바이올리니스트가 뭐겠노? 또 청각인가? 음악 소리니까. 한번 해볼까? 바이올리니스트들의 뇌 스캔들은 제공하더라. 갑자기 스캔이 왜 나와? 스캔이 왜 나오지? 살펴봤더니, 뇌의 활성화를 살펴봤더니, 뭐 여기 뭐 파란색으로 되고 뭐 활성화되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뇌를 스캔해봤더니 더 많은 증거를, 아이고야, 더 많은 증거를 내어주더라. 끝났지, 삼형식으로. 그럼 이제 문법 뭐니? 너무 잘하셨어요. 분사구문입니다. 보여준다 또는 보여주면서. 뭘 보여주면서? 극적이고 드라마틱한 성장과 확장을 보여주면서. 당연히 어디겠어? 또 바이올린과 관련된 어떤 부분이겠지? 어떤 영역과 부, region은 영역, 지역 이런 뜻이다. 뭐의 영역이냐? 바이올린이니까 또 청각인가 한번 보자. 어떤 영역이고? 아, 이게 인간의 뇌의 어떤 부분이야? cortex가 어디야? 피질입니다. 피질. 어떤 피질이냐면 뭐를 나타내는 피질이야. 어? 시험 문제 나온다. 시험 문제. represent S 없대. 쌤이 어떤 피질이라고 피질 꾸며줍니다. 땡.
나도 안 봐서 몰랐지. 어, 모르지. 근데 아니라는 건 확실해. 왜요? 얘가 뭐라서? 그거 낼 수 없잖아. 그럼 틀렸지. 수일치 주의하래잖아. 선사가 누구였다? 그 피질의 영역인 거야. 어? 안 괜찮아? 영역이라고 하는 s를 꾸며주니까, 복수를 꾸며주니까 동사 s를 안 붙였다는 거야. 그 피질의 영역. 그 피질의 영역은 뭐 한다? 나타낸다. 아하, 뭐요? 왼손을 나타내는구나. 왼손을 나타내는구나. 콤마 다음에 which니까 얘들아 뭐로 바꿀 수 있다고요? 계속적 용법. 접속사 더하기 반드시 대명사. 그럼 이 대명사는 누구게? 요인 누구게? 왼손입니다. 그 바이올리니스트의 왼손, 아, 뭐, 이거죠. 아, 바이올리니스트의 왼손을 말해요. 바이올리니스트의 왼손은 has to finger the strings. 뭐 해야 된다? 그 바이올린의 현을, 그 줄을 튕겨내야만 한다. 누가? 왼손이. 왼손이 튕겨내야 되는데, 그것도 정확하게. 자주 매우 빠른 속도로. 그러면 바이올리니스트는 뭐 하고 있니? 왼손으로 바이올린, 아, 잠깐 영상 끊어. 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어떠니? 손가락이 빨리 움직이네. 그러면 그쪽의 뇌의 영역이 활성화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럼 발달을 또 하겠지. 됐나? 그럼 또 뭐는? 또 다른 연구는 뭐, 아유, 지겹다. 뭐, 동물 일 번 그랬지, 동물 이 번 그랬지, 인간 바이올리니스트 그랬지, 또 다른 연구 또 보여주기를 또 that 이하를. 자, 정원아. 자, 다시 갈게. 야가 뭐라서? 타동사라서 타동사의 뭐로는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인 거야. 생략할 수 있고 뒷문장은 완전해야 되고 접속사는 뒷문장 완전하니까. 됐니? 자, 그러면 또 다른 연구가 또 보여, 이제 이거 또 문법. other 뒤에는 셀 수 있으면 무조건 복수인 건 알고 계실 거고 이제는. 그지? 다른 연구가 보여주기를 해마, 아까 말한 cortex하고 똑같다. 약간 피질 느낌스. 뇌에 있는 일부를 말하거든. 정확하게 내가 의사가 아니라 모르겠지만 뇌의 어떤 부분은 cortex고 뇌의 어떤 부분은 해마 부분이 되는 거거든. 그 해마 부분이 이게 또 뭐 저 뭐야, 하마 하시면 안 돼요. Hippo 하면 또 하마. 그래 외우면 되겠네. 그래 왜? Hippo는 알잖아. Hippo 하마. 요거는 해마야. 뇌야. 그 하마입니다. 어, 또 동물 얘기하는 갑지 감사하마. 또 해마 하마가 이지라 입 존나 큰 그 색 그거 아니고. 자, 간다. 해, 해마 나왔죠? 해마. 해마 동사 어딨노? 이만큼 멀대. 그 해마가 어? 또 is 보고 아 저 S 보고 또 복수락 하지 말고 해마 단수. 그냥 이름이야, 이름. 원래 S가 끝나. 그래서 그 해마가 뭐 되어진다? 뭐 되어진다? 확장 또는 확대. 아까 저 위에 있었던 거잖아. 계속 larger, larger 했잖아. larger 했잖아. 확대되어진다. 그 해마는 또 어느 부분이야? 공간 기억의 필수적인 부분인 거야. 아까 위에는 그 바이올린의 현을 빠르게 움- 손가락으로 움직이기 위한 어느 부분이었고, 지금은 뭐라고? 공간 기억을 위한 부분이라고 하는 해마 부분이 있는데 그 해마도 확대되어지는 거야. 공간이라고 말한 이유가 있었네. 왜 공간이게? 운전하려고 하면 공간 감각이 있어야죠. 그죠? 택시기사가 나 길친 이러면 택시 못하지. 그지? 자, 가자. 요점은 자, 끝낼게 이제. 예시 세 개 다 보셨죠? 아니지, 네 개제. 예시 일이 뭐였어? 동물 일 청각. 동물 이 후각 누구야? 너지? 아니야. 삼 번 뭐지? 어, 바이올린 치는 애. 네 번 뭐지? 어, 택시 드라이버까지 해서 그런 부분들이 더 커진다. 마지막 요점은 어? 이건 아까 that이랑 다르대. 생략할 수 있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요 아까 건 노랑이었죠. 이건 보라. 보라. 보라 뭐였지, 정원아? 보라 병렬 뭐야? 어. 아니야. 보라는 보라는 보어. 노랑이가 목적어. 음, 됐어? 보라는 보어. 보라 보어. 자, 요점은 뭐냐면 요건데 뭐가? 뇌의 물리적 구조가 뭐야? 기억 안 나나? 뇌의 재구조화. 영어로 뭐였게? 빨리 외야. 빨리 외야. 이런 게 빈칸으로 나올 수 있어. 빈칸으로 나올 수 있어. 쉐입이 뭐지? 형태를 구성하다. 그렇지. 형태를 구성하는 건데 re니까 형태를 재구성하는 거야. 뇌의 형태가 바뀌는 거야. 어느 부분이 커지잖아. 됐니? 그게 재구조한 거야. 좋은 거라 했잖아, 내가 아까. 그러니까 뇌의 물리적 구조화가 변하더라. 이런 것도 문맥 단어 괜찮나? 이 변하는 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그 부분이 어떻게 되더라? 커지더라. According to 뭐에 따라서? 우리가 우리의 관심을 어디에 기울이냐에 따라서. and 또 뭐야? 우리가 무엇을 행하느냐에 따라서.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게임을 많이 하잖아? 그럼 뭐 되게? 게임 부분만, 뇌에 있는 게임 부분만 발달을 해요. 그럼 공부는 뭐 합니다? 진짜예요. 이거 영어 지문 나온다. 능률김 교과서 이 학기 때 나온다. 이 학기 때. 이 학기 때 능률김 교과서 친구들 나온다. 뇌가 A라고 하는 특정 영역, 특정 활동을 많이 하면 그 부분만 뇌가 발달을 해. 그럼 다른 부분의 연결은 찾아가지고 걔네들이 끊어버려. 공부를 할래야 할 수가 없는 뇌가 된단 말이야. 아직까지 여러분들 스무 살까지는 계속 뇌가 성장하거든. 아직 뇌 성장 안 끝났어. 저는 공부할 머리가 아닌가 봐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말고 공부를 하세요. 하고 나서 말을 하세요. 해도 안 되던데 됩니다. 알겠지? 여기서 얘기를 하잖아. 여기까지 할게.